사진으로 말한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아프다라는 단어를 얘기하더라도 그 안에 모든 감정을 담을 수가 없듯이 사진이라는 장르 속에 이 아프다라는 감정을 사진적 언어로 표현하는 게 아마 사진으로 말하기일 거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필름으로 사진을 표현하는 우리는 어떤 규칙과 문법으로 이야기할까? 우리의 감정을 흑백의 경우엔 톤과 형태, 빛의 강약으로 표현할 거고, 그 다음에 칼라의 경우는 색의 대비나 색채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부분들도 공부해야 될 거고, 나 같은 경우는 흑백을 좋아해서 뭐 톤의 질감이나 빛의 형태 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일단 매체의 규칙을 알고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이야기할지 고민해야 할 거야.
아무거나 막 고를 수는 없겠네요.
그렇지. 사실 우리 같은 사진 공부를 한다는 것은 사진을 고르는 것을 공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야. 내가 수업 때 했던 얘기 기억할 거야. 하드디스크에 있는 사진 중에 본인의 인생을 전달할 수 있는 사진 열 장을 골라와 주세요 이러면 문제가 심각해지지. 어, 천 장 찍어 놓으신 분들은 천 장만큼의 고민거리가 있을 거고, 십만 장 찍어 놓으신 분들은 아마 십만 장만큼의 고민거리가 있을 텐데, 작가들도 작업을 한 일 년 동안 해놓고 거기서 전시할 사진 또 사진집에 낼 사진들을 고르는 그 과정이 즐거움일 수도 있겠고 한편으로는 고민거리기도 하지.
사진을 고르는 특별한 법칙이 있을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일단 가로는 가로, 세로는 세로, 이런 프레임의 일관성을 주는 게 좋아. 그래야 감정이 흐트러지지 않지. 예를 들어서 뭐 블로그에 사진들을 쭉 보여주는데 정방향의 사진으로 보여주다가 가로 프레임으로 보여주다가 칼라로 보여주다가 다시 세로 프레임이 나온다면 감정의 일관성이 전달이 안 될 거라는 거지. 흑백의 경우는 또 톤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톤의 일관성도 중요할 거고, 어, 뭐 칼라 역시 마찬가지겠지. 칼라도 어떤 같은 느낌의 색들 아니면 느낌들, 또 프레임도 중요할 거고 일정한 톤도 역시 중요할 거야. 그 다음 안의 내용도 중요할 테고. 자, 사진학과를 지원할 때 보통 우리가 열 장의 포트폴리오를 가져오라고 하는데 그 열 장으로 무엇을 보려고 할까 생각해 보면, 아, 본인의 감정을 아니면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를 어, 논리적 언어로 표현 못하는 것들을 열 장의 사진으로 어떻게 잘 얘기하는가, 뭐 그걸 보려고 하는 걸 텐데, 여행 사진도 마찬가지야. 여행을 갔다 와서 느낀 감정들을 종합 선물 세트로 다 보여주는 것보다는 어떤 감정들의 나열, 또 어떤 장소에서의 본 것들, 자기의 시선들을 잘 연결해서 보여주면 굳이 텍스트, 글들이 없어도 그 사진의 감정으로 나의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다는 거지.
여행을 갔다 와서 누구한테 사진을 줘야 되면 아무거나 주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나의 시선이 잘 녹아 있도록 리듬과 순서에도 잘 맞게, 그리고 프레임도 잘 맞춰서 그렇게 구성을 한번 해보려고요. 사진으로 말하기라는 게 이런 연습부터 시작이 아닐까 생각해요.
시라는 장르가 있는 이유는 산문체로 도저히 전달 못할 감정이 있어서다라는 이야기가 있지. 사진이 있는 이유는 영상이나 다른 어떤 매체로는 이야기 못할 마음속 무언가를 전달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